저는 오늘 이 시간에 여기를 오면서 무슨 말씀을 드려야 될까 생각을 했습니다. 네, 이제 우리는 한 해를 접잖아요. 한 해를 접으면서 아 그래, 데살로니가전서 5장 18절 감사를 해야겠다. 우리가 이제까지 온 것은 감사밖에 없다. 감사만이. 왜냐하면 우리의 힘으로 헤쳐나갈 것이 하나도 없어요. 우리는 나그네 길을 걷잖아요. 그래서 내가 지금 이 시간 이 자리에 여러분들이 앉아있고 제가 여기 서 있는 것은 누구의 은혜요? 하나님의 은혜예요. 그래서 감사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한 해를 보내는 동안 다산다산했던 많은 일들을 겪었어요. 그 중에 기쁨도 있었고 행복도 맛보는 것도 있었겠지만 뭐가 있었어요? 근심, 염려, 고통이 있었어요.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주셨어요? 새 힘을 주시고 이겨낼 수 있는 지혜를 주시고 또한 명철함을 주셨어요. 이러니 얼마나 감사합니까? 우리 모두가 감사해야 돼요. 우리가 목회를 하면서 얼마나 많이 때로는 하나님을 원망할 때도 있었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어나가게 해주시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예요. 그래서 찬송가 429장에도 보면 세상 풍파 너를 흔들 때, 예? 받은 복을 세어보라. 주의 크신 복을 세어보라. 오늘 우리 시간 우리 모두가 받은 복을 세어보는 그러한 감사하는 마음이 새겨지는 그러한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래요. 에베소서 3장 1장 3절 6절 이하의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예? 그러면서 뭐라고 하시냐면 그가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케 하라 하는 것이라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은 그저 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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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 제가 오늘 여기 처음 탁 들어오는데 우리 집사님 불러 용서하소서. 예? 그런데 그 가사말에 감사가 먼저 탁 들어오더라고요. 얼마나 감사한지. 그렇습니다. 우리의 힘으로는 할 수 없습니다. 전도서 9장 말씀에 보면 모든 것은 하나님의 주권 안에, 하나님 손 안에 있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힘써서 해야 될 것은 그저 감사, 감사, 감사. 감사 후에 감사가 넘쳐난다고 했습니다. 우리들은 말씀을 부여잡고 나가는 자들입니다. 그저 감사, 감사해야 돼요. 우리가 살아가야 할 그 목적은 뭐예요? 하나님이 주시는 영생수 마시면서 또 뭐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도로 불렀으니까 그 영생수를 퍼날르는 그러한 일에 우리는 온 힘을 다하는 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그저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택해 주셨고 우리를 영광 돌리게 하시게 하신 만큼 우리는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열심히 뭐예요? 내 생각 죽이고 오늘 목사님처럼 채우려만 하시지 말고 내려놓는 가운데 나의 십자가를 지고 가면 뭐예요? 하나님이 나의 등 뒤에서 밀어주시고 앞서가면서 돌뿌리 다 앉아주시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저는 한 해를 마감하는 이 시점에서 우리 복음방송, 크리스찬 복음방송이 여기까지 온 것도 얼마나 하나님의 은혜입니까? 그죠? 그죠? 감사, 감사, 감사하는 그러한 저와 목사님들이 되시고 우리 또 복음 방송 시작은 미약했지만 하나님이 크게 부흥시켜서 지금 미디어 시대라 그랬잖아요. 이제 전 세계에 이 복음 방송이 전파될 줄로 믿습니다. 내년에는 더욱더 감사하는 아름다운 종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